네, 감사합니다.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향해 제가 쉴드 하나를 외치면 하나의 네, 감사합니다.
이제 시내 나올 때 3호선 타면 안국동 이런 데서 약속을 해갖고 3호선 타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기존에는 경의선, 예, 경의선 타고 또 경의선 갈아타갖고 해갖고 1시간 40분 정도 걸렸거든요.
딱이네, 아주. 아이고.
근데 이거 타면은 거의 한 40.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수도권 서부를 하나로 잇는 대곡 소사선 개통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조금 전 지역 주민들과 함께 원종역에서 대곡역까지 전철을 타고 이동했습니다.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분들이 대곡 소사선의 개통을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1시간 이상 소요되었던 구간을 이제 전철로 15분 만에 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떤 주민은 1시간 40분을 걸려서 다니던 길을 이제 30분에 다닐 수 있게 됐다고 기뻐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주민들의 일상은 물론이거니와 지역 경제에도 큰 활력이 생길 것입니다. 누구나 어디서나 공정한 접근성을 누릴 수 있어야 지역이 발전하고 그것이 바로 우리 정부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 요체입니다. 특히 촘촘한 교통망 확충은 국민들의 생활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약속드린 수도권 출퇴근 30분 시간대 단축 역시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챙기겠습니다. 내년에 GTX-A가 개통되고 GTX-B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대곡 소사 노선에 GTX망이 더해지면 수도권 서부가 획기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아울러 2025년 초까지 서해선과 신안산선을 각각 개통하여 수도권에서 충남까지 연결하는 철도 네트워크를 완성할 것입니다. 이로써 본격적인 서해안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경기도민 여러분, 정부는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곡소사 전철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곡소사선의 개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한강 하부를 관통하는 고난이도 공사를 개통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에 땀과 열정을 쏟아주신 건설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